이물질이 물었다 붕대를 풀어버린 거야. 자고 일어났는데 우리 초이는 여기가 이만해진 거야. 나는 그냥 홍합 사이즈였다면은 그 초이는 대왕 전복 사이즈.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그리고 아프리카 TV BJ를 하고 있는 bj 여제, 유튜버 여제입니다. 더 힘내서 재밌는 이야기 많이 풀어봐야겠다. 그런 김에 준비를 또 해봤어요. 제 개인 냉장고를 갖고 왔거든요.
<laughs>
제 취향에 맞춰서 갖고 다니거든요.
사실 요즘 나오는 후배들 중에 위아래를 이렇게 지키는 사람들이 또 안 그러는 사람들도 많거든.
진짜 언니들한테 많은 갑질을 당해도 네 언니 알겠습니다. 이게 내 대답이었거든요 항상.
동생인데도 후배들도 뭔가 포스가 있었어. 동생이라고 함부로 못할 포스가 있는 거야. 그때 당시 그 이태원을 상경을 한 거예요. 이태원을 상경을 했는데 나보고 손님인 줄 알고 어떻게 오셨어? 이러는 거야. 나한테 뽀뽀해서 나 화장하고 싶어요. 여자가 되고 싶어서 이것도 아니고 사장님 만나러 왔어. <laughs> 거기서 내가 이제 아르바이트 하고 싶다고 내가 가게 된 거죠, 여러분.
나는 막 가니까 호빠 홍보인 줄 알고 어디 오픈했냐고 <laughs> 묻더라고요. 처음에 여보클럽 성인이 돼서 갔는데 어릴 때 쫓겨난 기억이 있어서 그 분위기가 다시 봤는데 좀 분위기가 틀려져가지고 이제 괜찮나? 하고 딱 갔는데 왜 왔냐고 하더라고. 태미 언니가. 어디 가게 오픈했어? 하면서 오는데 마녀 화장을 하고 이렇게 오니까 너무 무서운 거야.
<laughs> 홍보인 줄 알고.
그게. 어? 하고 이렇게 쳐다보다가 이제 저거 위장 취업이다. 아닌 것 같다고. <laughs> 저 남잔데? 하면서 이렇게 나 너무 보니까 그때 당시 동료들이 다 부산으로 튀고 나 혼자 여보클럽 가 있으라고 해놓고 다 부산으로 다 튄 거야 이제. 나 혼자 얘네들 언제 오나 하고 버티고 있는데 안 오고 전화를 해보니까 이제 부산으로 가더라고 다들.
아,
마담 언니 집에서 밥도 하고 가스밸브 안 잠갔다고 베란다 쫓겨나고 10분 동안 빤스만 입고 베란다에서 이제 서 있고.
태미 언니. <laughs>
근데
여러분, 제가 트랜스젠더 최초로 제가 골다공증을 발견한 사람이에요. 밑에가 수술비만 한 3,000원 들고 회복하느라고 제가 돈을 많이 썼어요. 하반신 업그레이드만 한 6,000원 정도 깨먹은 것 같아요. 골다공증이 어떻게 내가 발견을 했냐면, 나는 성전환 수술을 하고 나면은 그냥 내가 여자가 되는 줄 알았어. 더 이상 남성 호르몬 기관이 없어지니까 아, 자연스럽게 여성화가 되겠지 생각했다. 그게 아닌 거야. 여성 호르몬 관리를 해줬어야 되는 거야. 그거를 안 함으로써 여자 폐경기랑 같은 현상이 오는데 저혈압에 시달리고 뼈가 약해지고 우울증이 오고 그런 게 생기는지를 몰랐던 거지. 허리가 너무 아픈 거야, 집에서. 나 허리가 왜 이렇게 아프지? 이렇게 정형외과를 찾아갔는데 엑스레이를 찍어도 아무 문제가 없는 거야. 근데 왜 이렇게 아프지? 왜 이렇게 아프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 골다공증 검사 한번 해볼래니까 의사 선생님이 아유, 나이가 몇 살인데 그런 걸 해봐요. 아직 괜찮아요. 이러는 걸 딱 했는데 나이가 저 70대 80대 할머니 뼈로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게 왜 이러냐 검사를 해본 결과 어린아이 성전환 수술을 함으로써 호르몬 밸런스가 다 깨지면서 더군다나 여성 호르몬 관리를 안 함으로써 여자 폐경기와 같은 그런 현상이 나한테 찾아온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골다공증 치료를 했는데 이 골다공증에 걸려버리면 정상 뼈로 오기가 힘들대요. 그래서 내가 성전환 수술을 오래된 사람들한테 어느 애들도 검사를 해봐갖고 검사하니까 다 나온 거야. 한동안 그 골다공증 검사가 유행이 돼가지고 다들 약 먹고 골다공증 치료하고 막 그러는 거야.
나는 근데 방송하면서 우리 애들을 비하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비난, 비평, 비하 정도까지는 내비두고 패드립만 강퇴하고 진짜 없는 소문 내는 사람들, 이간질러 그런 사람들만 추려갖고 하고 나에 대해서 비난, 비평, 비하는 받아들이고 있어.
아, 패드립만.
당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 사람들이 얼마나 신기하게 했어, 우리가 볼 때.
그러니까 여전히 진짜 멘탈 갑이다 주저하는 그죠?
나도 처음 볼 때 되게 신기했거든.
그러니까.
처음에 봤는데 깜짝 놀랐어 진짜. 이쁜 언니들이 있었는데 이 막내야 저거 테이프가 <laughs> 테이프 갖고 왔는데 이 테이프 왜요 언니? 하면서 갖다 주는데 그걸로 뭘 막 붙이고 있더라고. 뭘 붙이고 있나 봤는데 어머 나 너무 놀란 거야. <laughs> 근데 처음 봤거든.
80년대 내가 처음에 수술했을 때 그때 야매로 했어요. 병원회사가 없고 여관방 같은 데서 테레비 보면서 했잖아요. 부분 마취하고 <laughs> 예전에는 마취가 중간에 풀려요.
아니
하다 보면은 어머 어머 여기 마취 풀린 것 같아. 그러면 다시 마취 다시 해줄게 하면서 그렇게 하고 있다니까. 하반신 마취를 하고 수술하고 저는 회복할 때까지 혼자 있었어요. 혼자 있었고 나 다음으로 이제 내 친구 초이가 했는데 우리 초이는 하고 오다가 교통사고가 났어. 그래갖고 꼬맨 데가 다 터져가지고 또 하러 갔잖아.
어떡해 어머.
하루 저녁에 2번 꼬맸어. 그래갖고 그날 밤에 와가지고 자다가 화장실에 갔는데 화장실에 또 그 이물질 묻은 거야. 붕대에. 아빠 붕대를 감고 있어야 되는데 이물질이 물었다 붕대를 풀어버린 거야. 자고 일어났는데 우리 초이는 여기가 이만해진 거야. 3번 수술해서 3번.
모양이 안 잡힐 텐데.
그래갖고 모양이 너무 안 이뻐요. 그래갖고 나는 그냥 홍합 사이즈였다면은 그 초이는 대왕 전복 사이즈. 왜냐 그 붓기가 다 안 빠지더라고. 거기가 색깔이 시커매져가지고 대왕 흑 전복처럼 진짜 그랬었어. 그제부터 특히 완투분들은 수명이 짧다는 이야기, 의학적, 과학적 근거는 없는 얘기라. 근데 내시 실록에 보면은 <laughs> 내시 분들도 오래 사셨나요? 아니 근데 우리가 내시 실록을 좀 주의 깊게 유심 있게 봐야 될 필요가 있어.
맞아.
내시 실록도 우리 역사잖아. 따지고 보면 우리가 내시는 아니지만 내시 실록을 좀 더 내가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상감마마 냅시오. 나는 다 해봤는데 여자로서 하고 싶은 거 다 해봤는데 애만 못 낳아봤거든. 그래갖고 내가 어릴 때 이거 연습 많이 했더래. 아! 아!
득남하셨어요. 아들이에요.
1, 2, 1, 2, 3, 4.
돌리고 돌리고 흔들고 흔들고 쪼이고 쪼이고
돌리고 돌리고 흔들고 흔들고 쪼이고 힘을 삐뚤어서 쪼이고 쪼이고.
하면 다 하는데 왜 이렇게 창피한지 모르겠어요, 아리까리님.